대한민국의 모든 주부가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안녕하세요. 군포에 살고 있는 5살, 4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30대 주부 박민선입니다. 처음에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막 토치로 막 했었을 때 에이, 가짜겠지 라는 생각 사실 많이 했었어요. 두 세트가 와서 제가 가장 <laughs> 먼저 한 게 토치로 한 거예요. 해봤더니 정말 아무 문제 없었다는 거에 한국의 기술력이 많이 좋아졌구나. 매직를 5년 동안 썼었어요. 네. 그걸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탭만 계속 사용했는데, 보오글 제가 염려했던 부분들이 다 보완되어 있는 것들을 보고 당장 샀어요. 그것도 두 개씩이나. <laughs> 엄마 한 세트, 저 한 세트 샀는데 탭은 이제 더 이상 손이 안 가더라고요. 손잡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불안해서 이렇게 두 손으로 잡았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은 절대 가까이 못 오게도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, 보오글은 이중 잠금 장치로 되어 있어서 전에 썼던 거랑은 완전히 달라요. 불안함이 없어졌고 손잡이를 딱 잡았을 때 견고함이 더 느껴집니다. 설거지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? 뚜껑 같은 거는 이게 손잡이의 홈에 뭐가 자꾸 끼잖아요. 너무 싫지 않아요? 뚜껑에 그 테두리에 그 실리콘도 전부 다 분리가 되고 뚜껑도 분리가 되기 때문에 기술력이 많이 좋아졌구나. 그릴팬에 이렇게 열십자로 각인이 되어 있거든요. 음식에 그게 딱 각인이 돼서 눈으로도 맛있게 느껴지실 수 있고 실제로 더 맛있어요. 밥을 먹을 때 모든 엄마들은 똑같을 것 같아요. 따뜻한 밥을 먹이고 싶잖아요. 그 보오글 냄비를 사용해서 아이들이 볶음밥을 해주면 그걸 그대로 이렇게 옮겨놔요. 손잡이를 분리하면 따뜻한 그릇에 끝까지 따뜻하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. 너무 좋아요. 캠핑 갔을 때 보오글을 꺼내니까 이건 뭐야? 라고 물어봐서 제가 설명해 주면서 삼겹살이나 그 다음에 항정살, 근데 항정살이나 삼겹살에 그 열십자의 그 그릴이 각인이 되면 진짜 맛있어요. 기름이 밑으로 빠져서 너무 느끼하지 않고 세척하기 좋고 음식 따뜻하게 먹을 수 있고 그다음에 보관하기 너무 좋고. 그래서 친구가 이거 뭐야? 이 브랜드 뭐야? 라고 했었을 때 정말 뿌듯하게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해 줬던 기억이 납니다. 꼭 믿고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